간다! 일 학년들은 빨리빨리 공을 주워! 다른 운동부는 공이 굴러가지 않게 빨리 주워!
공 주는 것도 힘들구나. 맨날 우리 공만 주스래.
야, 뭐하냐?
아! 아! 공 돌리기 묘기다!
존경스러운 실력이라니까.
또 넘어갔다!
어, 아! 아! 잠깐 기다려! 아, 누구 뭐 발이 세 개인 줄 알아? 아, 잡았지라!
그래, 잘한다, 통키! 그런데 혜지야, 얘기할 게 뭐지?
나, 어, 나도 어, 피구부에.
야, 통키, 뭐하는 거야? 공 잡아! 아, 저런 저런, 큰일이야. 공이 축구부 쪽으로 간다.
오,
와, 거기! 위험해!
오, 안 돼! 야, 통키!
무슨 소리!
저, 저럴 수가, 어.
주장! 이봐, 꼬맹이! 축구 왜 불만 있으면 말로 해!
함부로 축구부 연습장까지 들어와?
미안하다고. 안 그래도 공만 주워서 가려고 그랬어.
뭐라고?
야, 기다려!
에.
맹랑한 녀석이군. 어떠냐? 시합 한번 해보자.
시합? 무슨 시합?
축구 대 피구 시합이다.
뭐?
어떠냐? 겁이 나냐? 통키!
<laughs> 그거 재밌겠다. 좋아, 해보자고.
시합은 피구의 규칙대로 한다. 그 대신 축구부는 손과 발을 다 사용한다. 알았나?
마음대로 하라고.
시합은 일주일 후다. 기대하고 있겠다.
좋았어.
저 녀석 또 말썽이구나.
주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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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주장! 녀석들 코를 납작하게 해주자고요.
멋대로 까불지 말고 가서 사과해.
에? 어, 어째서요?
잘못은 공을 제대로 잡지 못한 너희들에게 있잖아.
하지만!
너희들 모두 축구부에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시합을 취소하라니까. 그럼 연습 계속한다.
몽키, 어쩌지? 시합도 되지도 않고 무조건 사과하라고? 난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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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렇게 되면 우리끼리만 시합하는 거다!
우리끼리만?
그래, 우리 일 학년끼리 뭉쳐서 뭔가를 보여주자!
통키야. 그래, 매일 공만 줍는 것도 질렸어.
좋다! 결정 났어!
진짜!
뭐냐? 빨리 사과하고 와.
싫어! 우리 일 학년끼리만 축구부랑 시합할 거예요.
뭐야?
이건 우리가 약속한 일이니까 우리가 책임진다고요.
<laughs> 못 말리는군. 좋다! 하지만 운동장에서 연습할 생각은 마라.
에?
그것도 너희들끼리 해결해라. 알았나?
좋다고요. 선배가 뭐 저래.
연습장이라고?
예, 어디 좋은 게 없을까요?
글쎄, 너희들 멋대로 생각한 시합이니까 너희들끼리 해결하렴.
미화 씨, 통키는 심각한데 어쩜 그럴 수 있어요?
됐어요, 됐다고요. 이게 바로 엄마의 매력 포인트라고요. <laughs> 아저씨도 그래서 엄마 좋아하는 거죠?
예? 아니, 저, 나야 별로, 저...
그럼 엄마, 오늘은 좀 늦을지도 몰라요. 다녀올게요.
그래, 잘 찾아보렴. 어? 왜 그래요, 이 코치님?
네? 잠수나 할까?
<laughs> 걱정 마, 걱정.
그치만 아무리 생각해도 일 학년만 가지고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작은 고추가 맵다는 거 몰라? 아, 백태야, 올라와봐.
어.
아, 아? <laughs> 아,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한강물에라도 적셔봐야지, 안 그래?
통키, 해보자.
와, 역시 우린 마음이 통하는 사나이들이야. <laughs> 어, 그, 그게 뭐니?
이거 먹어. 포도비스켓 너랑 먹으려고 가져왔지.
아, 그래? 날 생각해주는 친구는 맹태 너뿐이야.
그걸 이제 알았냐?
축구부를 반드시 이겨야 돼.
음, 나도 열심히 할 거야. 난 통키랑 피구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선배들이 깜짝 놀라도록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자.
응? 이야, 너 잘 들었구나. 응?
와, 큰일 났다. 또 지각이다.
와, 빨리 가자! 좋은 아침! 야, 얘들아. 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왜들 이래? 나만 빼놓고 자기들끼리 쑥닥쑥닥거리고.
당연하지.
어, 어. 당연하긴 뭐가 당연해.
겁도 없이 날뛰니까 그렇지. 너 정말 축구부랑 시합할 거니? 잘 생각해봐.
그거야 두말하면 잔소리고 세말하면 입 아프니까 저리 가. 어? 근데 너 축구부 주장이랑 닮은 것 같다.
그래서?
그, 그렇다면 혹시...
딩동댕! 축구부 주장은 바로 우리 오빠라는 사실.
뭐? 여기 왜 왔냐?
걱정되니까 왔지. 우리 오빤 니들과 하늘과 땅 차이란 말이야.
그, 그, 그렇게 무서워?
일찌감치 그만둬. 오빠의 공을 맞고 몇 명이나 병원에 실려갔는지 손으로 셀 수도 없다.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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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키!
어, 시끄러! 내가 그 정도 공으로 병원에 실려갈 줄 알고?
어. 통키, 어떡하니? 난 병원에 가고 싶지 않다. 일찌감치 포기하자.
시끄러.
어때? 그만두기로 했어?
어?
또 너냐?
사과하라니까.
뭐야?
그러면 내가 오빠한테 용서해달라고 잘 말해볼게.
당장 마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피구왕 통키를 뭘로 보고 이러는 거야?
통키!
얘들아, 연습하자!
어, 저 녀석 다쳐봐야 정신을 차릴 거야.
어때? 여기라면 얼마든지 연습할 수 있겠지? 좋지? 먼저 킥볼을 잡는 연습부터 하자.
킥볼?
걔네들은 축구부야. 저기서 여기까지 힘껏 차봐.
어, 좋아.
좋아.
자, 이제 간다.
어?
자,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그것도 연습이냐? 한 수 가르쳐줘야지. 통키야!
어?
간다!
세다? 미나 너도 잘하는데.
<laughs> 오빠랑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야 간단하지 뭐.
좋아, 모두 연습 시작이다.
좋아!
어, 어?
아,
<laughs> 이 녀석들 숨어서 연습을 하고 있었군.
야, 간다, 좋아. 야,
아, 이번엔 변함이다!
멍청아, 똑바로 잡아.
통키, 저길 봐!
어?
응.
손병대? 간다! 모두 비켜!
통키, 어서 피해!
뭐야?
잠깐, 잠깐, 모두 어디 가는 거야?
축구부랑 시합하는 건 도저히 무리일 것 같아. 우리 실력 가지고는 상대도 안 되겠어.
잠깐 기다려봐. 백장 통키, 너희들 그러고도 선수니?
어, 미안해. 어.
모두 돌아와! 어, 통키야.
알아, 알아.
제정신으로 돌아왔니? 깜짝 놀랐잖아.
미나, 너 어디? 이 장소를 알려준 게! 어?
왜, 왜 그래, 갑자기?
기침이 깨지 마! 너 축구부의 스파이지!
내, 내가 스파이라고?
통키, 무슨 소리야? 미나는 스파이 같은 짓 안 해.
그치만 쟤네 오빠잖아!
어, 미나야!
지가 가면 누가 겁나게. 왜 던져?
통키는 바보야!
내가 바보라고? 그럼 넌 멍청이다! 으이구, 저 와이가 다 같은 이라고. 맹태야, 다들 모이라고 해.
다들 갔다.
어?
오빠, 아까 너무했어?
어?
걔네들은 아직 일 학년들이란 말이야.
미나야, 네가 뭐 때문에 걔들한테 신경을 쓰냐? 그중에 좋아하는 애라도 있는 거야?
그, 그, 그러네, 없어.
일 학년이든 이 학년이든 승부의 학년 따윈 관계없어. 이겨야만 돼.
어.
왜 그러니, 통키야?
아, 아, 아니에요.
어? 얼굴이 아주 심각한데? 어디 얘기해봐.
그, 그, 그러니까 그게...
스파이라고? 그런 심한 말을 하니 미나가 화내는 건 당연하지.
그치만 오해하기 딱 좋게 남매가 나란히 왔단 말이에요. 어떡하죠?
가서 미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하고 사과해.
그치만...
왜? 못하겠니? 그래? 그렇다면 미나한테 사과할 때까지는 오므라이스 안 해준다?
어, 엄마!
통키야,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사과하는 건 창피한 일이 아니야.
엄마! 네, 알았어요. 너희들 이대로 포기할 셈이야? 싸우지도 않고도 도망부터 쳐!
해보라 많아요. 어제 그 형이 얼마나 무서운지 봤잖아. 그치? 너도 그만둬.
어? 어, 야! 잠깐만 기다려! 함께 축구부를 쳐부수자고! 야!
저, 통키.
와!
아!
아, 아, 아. 통키, 쟤 네가 화내는 거 보고 충격받았나 보다. 어쩌지? 둘만으로 시합을 할 수가 없잖아. 우리 그만두자.
우리 둘이 하면 돼. 두 명이면 외야랑 내야를 한 명씩 나누어 시합하면 돼.
말도 안 돼.
자, 빨리 연습하자.
으, 순 어거지 고집불통.
간다, 맹태. 아!
좋아, 간다.
아이! 어?
야!
야!
어, 좋아.
아! 간다.
그래.
내일 또 하자, 맹태야.
그래, 안녕. 어? 왜 그러지? 통키 녀석, 지고는 못 사는 성미지. 악바리 녀석.
맹태야, 안녕.
안녕, 통키.
어? 야, 맹태, 너 얼굴이 왜 그러냐?
낱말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laughs>
<laughs> 어제 집에 가다 실수로 넘어졌거든.
아, 나도 그랬어.
아, 우습다, 우스워.
<laughs> 거짓말하고 있네. 너 몰래 나 혼자 연습했지롱. <laughs>
오늘도 신나게 연습해야지.
아, 그럼 여러분 숙제 검사를 하겠어요.
와, 깜빡했네.
통키, 또 까먹었냐? 오늘도 남아서 해놓고 가거라.
와, 아이고, 금쪽 같은 연습 시간에 왜 숙제? 아유.
통키 녀석 숙제해오는 걸 못 봤어. 난 꼬박꼬박 해오는데. 아유.
어, 어,
<laughs> 뭐냐, 녀석. 너 혼자뿐이야?
어.
에휴, 가엾어라. 우리가 잠시 공놀이 상대나 해줄까?
그러니까 팔 더하기 십사는 그게, 아이고, 손가락 발가락도 모자라네. 아유. 어? 맹태야!
꼬맹아, 간다!
헤헤, 벌써 축 늘어졌냐?
그만두지 못해?
어?
셋이 한꺼번에 공격하다니 너무하잖아.
네 여자친구야? 헤헤, 여자애한테 도움이나 받고 창피하다 창피해.
왜 때려?
여자라고 봐주니까.
어, 어.
주, 주장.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꼬마가 불쌍해서 잠깐 놀아준 것뿐이에요.
오빠!
아니.
축구부가 언제부터 이렇게 저질이 와!
오빠라고?
와! 내 공만 좀 봐라! 야호, 통키!
통키, 우리 부원들이 잘못했다. 용서해라.
어?
너희들 빨리빨리 와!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통키, 미나 오빠는 축구 부원들을 혼내려고 온 거야.
정말이니?
응.
내가 이태껏 받은 공 중에서 가장 센 공이었어.
괜찮니, 맹태야?
어, 한 번 더!
좋아! 간다!
아,
비, 비, 비나야!
아, 공을 손으로 잡기도 힘들구나.
아, 무거워. 빨리빨리 좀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야, 여긴 뭐하러 왔냐?
또 스파이 취급하는 거니?
아, 아, 아 아니, 아, 그저, 아, 저, 저, 지난번에 내가 미안했어. <laughs>
너 뭐라고? 안 들리는데.
어? 그, 그, 그게 내가 잘못했다고 화 풀어! 자, 이제 불만 없지?
잘 부탁해. 나도 너희랑 함께하고 싶으니까.
어?
뭐? 나도 오빠네 축구부랑 싸우고 싶단 말이야.
통키! <laughs> 마음대로 해. 대신 여자라고 봐주는 거 없다.
내 공 맞고 울지나 마.
좋아, 빨리 연습 시작하자. 어, 좋아.
좋아.
아! 그게 아니야. 잘 보라고. 참, 낮은 공일 때는 이렇게 앉아서 자꾸지 받아야지. 그리고 공은 가능하면 몸의 중심으로 받아. 알았지?
으.
간다! 자! 어? 맹꽁아! 높은 공이면 껑충 뛰어서 공을 받아야지! 아, 왜 이래!
나도 정말로 피구가 하고 싶어.
간다, 유나, 맹세! 하! 좋아!